그리운 연금이에게 매일 생각했어 연금아. 난 얼마나 받을까? 언제 받으면 좋을까? 그런데 연금아, 오늘부터 퇴직금 받을 때쯤이면 퇴직금 액수가 흉흉할 거야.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적어서 끔찍할 거야. 우리나라 기대 수명은 점점 더 늘어날 거거든.
멋지다 연금아! 파이팅 퇴직금!
너 목적이 뭐야? 너 목적이 뭐냐고!
야야야야야. 네가 이해해. 연금이 아직 퇴직연금 투자 운용 이런 거 몰라서 그래.
참, 그대로다.
근데 너는 뭔가 좀 변했다. 리치해졌다고나 할까?
그만 가봐야겠다. 암튼 다들 반가웠어. 근데 재준아, 네가 아는 건 리츠가 아니라 리치겠지. 넌 모르잖아. 티디에프, 인컴펀드, 리츠, 이티에프가 있는 퇴직연금 세상.
안녕하세요. 더 안정적인 삶을 위한 솔루션, 더 많이 받는 오 글로리한 노후 진행을 맡은 김성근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하루하루 이 노후 걱정에 잠이 안 오는 바로 김희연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아직은 노후 대비보다는 지금 이 순간이 너무너무 중요한 깜찍한 개그우먼 박생입니다. 아, 안녕하세요.
어머, 누가 누가 누가
어, 지금 지금 이 순간 중요해요.
너무, 왜 갑자기 일어났어요?
봐도 제일 지금 이 순간이 중요해. 어머.
그럼요. 돈 벌러 왔으니까 돈 쓰고 왔죠.
이렇게, 일... 아니, 앉아요, 앉아.
돈 쓰고 왔어요, 네.
네네. 오늘 쓰란 얘기가 아니에요.
아니에요.
예, 예.
아, 아니. 어, 예.
아, 아 그럼요.
귀걸이에도 많이 썼네요.
지금 힘들어요.
네.
주렁주렁. 네.
비싼 은.
그럼요.
<laughs> 아, 수는,
비싸는.
수는,
수는.
네, 실버, 실버.
수는, 수는.
실버, 실버 아주 좋습니다.
네, 좋습니다.
블링 블링한 두 분과 함께하고
아, 그럼요.
네네.
있는데 두 분의 의상 스타일만 봐도 <laughs> 두 분이 그러니까 두 분의 그런 멘트만 들어도
네, 확 다르죠? 네. 네.
네.
삶을 대하는 태도가 얼마나 다른지 알 수가
네, 그럼요, 그럼요.
내가 낫지.
있습니다.
그래, 그렇다고 치자.
아, 그래.
그래, 언니니까 참는다.
아우, 고마워, 언니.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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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아우.
우리 소영 씨가 서른일곱 살이지만 막내입니다.
네, 그럼요.
뿌잉뿌잉.
아우 귀여워라.
예, 귀여워요.
네, 아우 진짜 치고 싶네요.
그래요?
네.
저도요.
야, 고마워요.
그만하세요.
<laughs> 네.
둘 다 그만.
죄송해요. 네, 무섭네요.
네네.
동생인데.
아, 그럼요.
네. 네, 퇴직연금을 바라보는 시선이 이렇게 두 가지로 달라질 것 같아요.
네.
네.
네, 지금 이 순간 아니면 노후 걱정.
그럼요. 또 저는 결혼을 했기 때문에 아무래도 관심이
아,
전, 아, 전 아직 솔로예요.
많죠.
그냥 욜로로 그냥 지금 돈 쓰고 싶은 대로 펑펑 쓰면서 살 거예요.
네.
그러다 골로 가는 거예요.
아, <laughs> 그럴 수 있네.
어, 그 정도까지는
<laughs>
어,
아니에요.
예, 그렇게 하진
한순간이네.
그럼요.
네.
예, 예.
않겠지만 걱정이 될 수 있으니까.
그쵸, 네. 아유, 걱정 감사해요.
네네.
어떤 생각을 하든 걱정이 될 수 있으니까 그런 막막한 걱정에 콕 찍어서 퇴직연금에 대한 노하우를 알려주실 굉장한 전문가 두 분 모셨습니다.
아. 네.
어서 오십시오.
아, 아니, 근데 저는 사실
네.
네. 어, 구면이에요?
구면이에요.
어.
예, 작년에 이제 부자 수업으로 수업을 받았었거든요.
진짜요?
어.
예.
아, 그래요?
다 기억해요?
네.
다 기억해요?
대충.
대충?
대충?
<laughs> 자, 소, 그러면은 소장님 그때 뭐 문제 낼 만한 거 있습니까?
어느 정도?
배웠던 거?
그러면은 그 부자들은 한 달에 얼마 정도 쓰셨다고 제가 말씀드렸던가요?
네.
네.
부자들은요, 어, 제가 보기에는 어, 이제 그 저희가 생각하는 부자들 기준 좀 얘기하시는 거죠.
네.
말이 많네요.
삼십삼억 정도?
삼억 정도?
아니, 부자들이 얼마나, 한 달에 얼마나 쓸?
좋네요.
아, 한 달에 얼마 쓰냐고요?
그, 소영 씨 미안한데 녹화 전에 우리가 했던 얘기를
<laughs>
네.
또 울먹먹을 생각을 하면 안 돼요.
네.
아, 한 달에 한 달에 뭐 한 천만 팔천 원 정도?
예.
천만 팔천 원.
<laughs> 천만 팔천.
천만 팔천 원. 왜냐면 천만 원 쓰고 팔천 원은 교통비 한 번에 나가는 걸로.
네네. 아, 교통비 팔천 원을.
아, 천만 팔천 원? 아, 얼추 맞습니다.
네, 천만 팔천 원.
예,
아, 그러면 여기서 갑자기 궁금한 게 생기네요. 소영 씨 한 달에 얼마 써요?
네.
저는 한 칠백만 원 정도 써요.
예.
어.
어, 거의 부자.
뻥입니다.
거의 부자, 아니, 거의 부자시대잖아요.
<laughs> 어. 아, 근데 궁금하긴 하다.
예, 아니.
얼마 정도 써요?
얼마 정도 쓸까요?
아, 보통 이제 그 부자들은 소비 성향에 따라서 틀리게 좀 레인지가 넓습니다. 그래서 적게 쓰는 분들은 한 오백에서
아.
응.
많이 쓰는 분들은 한 이천만 원까지도 쓰시죠.
부자라고 약간 기준이 어디에 있을까요?
이제 보통 이제 부자라고 했을 때는 제가 이제 말씀드린 부자 기준은 어차피 상대적인 눈높이라서 조금 생각을 사람들마다 생각이 다 다를 수는 있긴 한데 그냥 통계적으로만 보면 상위 일 퍼센트의 그 총자산에서 부채를 뺀 순자산 규모가 이제 커트라인 딱
음.
네.
그 레인지 안에 들어가는 범위가 한 삼십삼억 정도 되고요.
삼십삼 억.
삼십삼억. 봐봐. 제 말, 제가 아까 얘기했던 삼십삼억.
아까 녹화 전에 했던 얘기인데.
네.
그 이, 이지, 이제 답이 나왔네요.
<laughs> 아, 그러니까 이제 답이 나왔어요.
네.
네.
그걸 영 점 일 퍼센트로 올리면은 칠십이억 정도.
음.
아, 칠십이억.
예.
갖고 싶은 돈에 대한 얘기를 잘해주신
네.
네.
네, 본인의 소개를 듣겠습니다.
네.
<laughs>
안녕하십니까. 저는 백세시대 연구소를 맡고 있는 김진웅 소장입니다.
아, 역시
우리 소장님!
반갑습니다.
소장님이셔가지고.
역시.
그럼요.
네. 옆에, 예.
안녕하세요. 저도 백세 시대 연구소의 강은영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백세 시대 연구소는 보시면 아시겠지만 얼굴로 뽑습니다.
아, 그럼요.
아.
예.
저희도 다 얼굴로 뽑혔잖아요.
네. 왜 웃었어요?
본인이 얘기하면서도 웃기잖아요.
근데 왜 웃었어요?
아, 죄송해요.
그러면 안
우리 맞잖아요.
예.
돼.
그쵸?
그렇죠, 맞죠.
그럼요, 그럼요.
그러니까.
어떻게 소장님 가장 맞습니까, 이제?
저희가 연기를 했잖아요.
네.
예, 그러다 맞습니다.
아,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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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저기 그, 그 본 원작 드라마를 봤는데
네.
네.
어, 너무 싱크로율이 높아서 깜짝 놀랐습니다.
아, 제가 또 어떤 역할로 나왔는지 혹시 기억하십니까?
아, 그렇죠. 저기 그, 아,
박,
기억이 잘 안 나세요?
연진이.
오, 맞아요.
어, 연정, 그렇지, 그렇지. 예.
연진이의 뒤를 이을 박연금이.
네.
예,
예.
네.
<laughs>
박연금이었고.
연금에 대한 걸 잘 연기를 했고요.
연금을 했죠. 네.
네네.
네, 저기가 이제 문동은 씨를 했고,
네.
네.
네, 제가 이제 전재준을 했고, 네, 그렇게 했습니다.
네.
네, 괜찮았네.
저보다 세 분 다 너무 싱크로율이 높으셔서 특히 전재준의 확실한 싱크로율이
너무 열연하시더라고요.
아, 그래요?
높으신 것 같아요. 네.
잠깐. 저거 뭐야?
오,
<laughs>
<laughs>
그만해요.
아우.
저 대사만 계속 연습했잖아.
예.
아니, 근데 제가 정말 이렇게 얘기해 주셨듯이 박연금으로 완전 몰입을 했잖아요.
음.
네.
음.
이게 또 이제 워낙 유명한 드라마이기도 하고, 그리고 요즘 제가 약간 이제 와서 생각 드는 게 노후 대비 이런 거에 대해서
그렇죠.
그치.
관심이 좀 생기긴 했는데 그런 또 내용이 좀 많았어요.
음.
뭐 아이알피 뭐 그 단어 외우느라도 <laughs> 머릿속이 터지는 줄 알았는데, 아,
맞아요. 너무 어려웠죠, 진짜. 맞아요.
예.
그래서 조금 더 혼신의 힘을 불태웠던 게 아, 아닌가 싶어요.
음.
이제 관심이 가기 시작해서.
이제 조금씩 생기기 시작했어요. 네.
맞아요. 뭐 아무래도 저희 뭐 다 프리랜서다 보니까 이 노후에 대해서 어떤 준비 자체를 할 수가 없는 생각이 있어요.
음. 맞아, 맞아.
불안하죠. 뭐 목돈이 들어온다 해도 이거를 뭐 어떻게 자산을 늘려야 되나 막 이런 생각도 들고 그래서 더 관심이 가는 부분입니다.
예. 정확합니다. 네, 이런 부분들 때문에 우리가 퇴직연금에 대한 고민을 하는 것 같은데, 그래서 오늘 이 퇴직연금에 대한 얘기를 속속들이 할 겁니다.
맞아요. 네.
근데요, 소장님, 저는 이게 정말 궁금해요.
네.
가장 근본적인 질문. 퇴직연금이 진짜 필요해요?
<laughs>
궁금하지 않아요?
그러니까요.
아, 질문이 너무 단순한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요.
아니, 아니 우리가
어.
아니면 이게 팩트잖아요.
퇴직연금 얘기를 할 건데, 그러니까 이게 왜 필요한지는 알아야 얘기를 할 테니까요.
예. 아마 이제 제가 가장 많이 받는 질문 중 하나일 것 같습니다. 아, 그러면 오히려 제가 그 질문을 받고 예, 역으로 하나 질문을 드려볼게요.
어, 어 저한테요?
예.
<laughs> 예.
뭐죠?
아, 퇴직연금이 그러면 왜 필요 없다고 생각하시나요?
아, 그 퇴직연금이라는 게 이제 제가 저는 이제 퇴직금을 받아봤잖아요.
네.
네.
아, 그렇죠.
아, 네.
<laughs>
좀 빨리
얼마 전에.
퇴직금을 받아본
받으셨잖아요, 네.
아, 아, 그렇죠.
사람으로서 예, 이제 회사에 있다가 나오면서 퇴직금을 받았는데 그때 이제 아이알피 계좌로 받았거든요.
프리랜서를 저기 이제 하셨으니까. 네. 아,
아.
그, 그 퇴직연금이라는 개념을 생각해봐도 뭔가 노후에 목돈을 마련하기 위해서 이렇게 들어놓는 돈인데 사실 목돈을 모으는 방법은 우리가 뭐 정말 운이 좋아서 일확천금을 노릴 수도 있고 아니면 뭐 다른 방법으로 목돈을 모을 수도 있는 거니까 굳이 퇴직연금까지 또 있어야 될까?
음, 그렇죠. 음. 맞아.
라는 생각이 들기는 해요.
네. 이제 방금 이제 답변하신 내용 중에 그 굉장히 중요한 단어에 대한 오해가 한 가지 있습니다.
오해요?
네, 그 단어에 대한 오해 때문에 많은 분들이 퇴직연금의 중요성이 확 와닿지가 않는 거예요.
예.
과연 어떤 단어일까요?
어, 저 이런 거 맞추는 거 좋아하는데
네.
네.
다시 한번 좀 얘기를 해줘 보세요.
<laughs> 기억이
뭐였죠?
약간 집중이 안 됐나
안 나실 것
<laughs>
봐.
같은데.
기억이 안 나.
예.
제가 뭐라 그랬죠, 소영 씨?
아,
뭐,
<laughs> 어.
이랬어요.
뭐라 그랬죠?
굳이 퇴직연금을?
어, 어, 어.
굳이 퇴직연금.
굳이 퇴직연금을?
굳이, 어.
어, 굳이.
자, 그러면 어디에 포커스를 둬야 되냐, 굳이.
굳이.
넌 그래?
<laughs> 전 그래요. 어.
난 퇴직연금. 퇴직?
아, 퇴직.
아니면 연금?
퇴직! 이라, 네.
말씀하신 것 중에 단어가 있었거든요.
어.
있어요?
뭐가, 뭐가 있었어?
바로 목돈 마련입니다.
아, 목돈 마련.
목돈 마련. 근데 왜요? 목, 목돈 마련 하려고 하는 거 같잖아요. 그게 왜요?
아, 자, 그러면 퇴직연금이 뭘까요? 그냥 편하게 답을 해보시겠어요?
정답.
퇴직, 퇴직, 어, 정답.
네.
퇴직한 뒤에 받아 쓰는 돈.
네. 네.
어, 정확하네요. <laughs>
그렇죠.
<laughs> 맞아요?
네.
그렇죠.
네.
어우.
연달아서 금이 나온다 해서 연금 아닙니까?
네. 예? 예. 뭐 진짜 뭐
나쁘지 않았죠?
어.
퇴직 후에 받는 목돈이잖아요, 진짜. 네, 말 쉽게.
그러니까 어, 퇴직 후에 받는 목돈, 퇴직 후에 쓰는 돈, 받는 돈 이런 거.
네. 그렇죠.
네.
자, 두 분 다 지금 일단은 전제가 퇴직,
그렇죠.
퇴직.
퇴직이잖아요.
네.
이게 핵심인데요. 어, 퇴직 후를 준비하기 위해서 돈을 벌기 시작한 순간부터 모아야 하는 돈.
음.
그리고 왜냐하면 생각보다 우리가 돈을 버는 기간이 그렇게 길지가 않아요.
어.
그렇죠.
맞아, 맞아.
예. 그러면은 이제 그 제가 일단 돈을 벌기 시작했다면, 어떤 분이든 돈을 벌기 시작했다면 이제 무조건 퇴직연금을 시작을 해야 되는 겁니다.
음.
예, 그래서 제가 목돈 마련이 오해 요소라고 했던 거는, 어, 퇴직연금이라는 게 소득이 완전히 없을 때, 소득이 제로일 때를 대비해서 모으는 돈인데, 음. 이게 목돈이 필요할 때, 어, 내가 딴 데 써도 되는 돈 아닌가? 이렇게 오해를 한다는 거죠.
어.
그렇기 때문에 그 중요성의 무게가 많은 분들한테 다가오지가 않는 거예요.
아, 그렇다면 이렇게 만약에 돈을 넣는다. 그럼 아예 잊고 사는 게 제일 속편하긴 하겠네요.
네, 맞아요. 맞습니다.
어.
그래서 퇴직연금에 대해서 이런저런 얘기를 많이 하실 텐데 그 얘기의 전제 조건, 가장 중요한 전제 조건을 우선 먼저 확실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음. 소득이 발생하는 순간부터 시작을 해서 나의 소득이 제로가 되는 날까지 그냥 넣고 있다는 사실 자체를 잊어버려야 되는 돈.
음.
네, 계속 그냥 넣고만 있고 넣고 있다는 사실을 잊어버려야 되는 돈입니다.
맞아. 이게 생각을 하면은 내 돈이 여기 있다 생각하면 그거를 순간순간 빼고 싶어지거든.
이 전제 조건이 퇴직연금을 이야기하기 전에 가장 최상단에 놓고 어, 매달아, 어, 매달아 놓아야 할 전제 조건입니다. 이게 흔들리면 안 돼요.
그렇군요.
어.
어, 뭐, 그러니까 약간 반강제적으로도 이거를 모아 놓는 게 맞겠네요, 심리적으로.
네.
그렇죠. 물론 이게 살면서 목돈이 엄청 계속 필요하죠.
맞아요.
예, 근데 또 목돈은, 목돈은 쓸 때를 또 따로 목돈을 그 모아놔야 되는 거지 퇴직연금을 또 건들면 안 되는 거거든요.
오.
이게 나중에 정말 아무런 수입이 없을 때 생으로 소-, 소득이 없어지는 순간이 오잖아요.
네.
그때 필요한 돈이기 때문에 이렇게 아무 때나 뺏어 쓸 수 있는 적금은 아닙니다.
아, 갑자기 돈을 많이 벌어야겠다라는 <laughs> 생각이 드네요.
아니, 적당히 벌어도 퇴직연금 준비해 놓으면 되는 거지.
아니, 근데 아이를 키우고 이러다 보니까 갑자기 목돈이 들어갈 일이 생각보다 많아요.
맞아.
뭐 학원비도 그렇고 어떤 뭐 다른 어떤 교육을 시킬 때도 비용이 많이 들기 때문에 그럴 때도 약간씩 목돈이 들어가거든요.
그래.
근데 퇴직연금도 이렇게 해놓고 제 그 약간 예, 많이 벌어야겠네요.
그 재테크의 기본은 역시 많이 버는 것인가 라는 아주
네, 많이 버는 건가?
많이 벌어서 분배 이렇게 하는 거지.
근본적인, 예. 우리가 아까 전에 처음에 얘기했던 그 부자의 기준을 충족을 해야지 <laughs> 되는 건가라는 고민도 되면서, 근데 아예 생각을 바꿔야겠다라는 느낌이 있습니다.
예, 예, 맞아요. 음,
그전까지는 제가 처음에 얘기했던 것처럼 나중에 목돈 필요할 때 쓰려고 모아놓는 돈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것 따로 또 퇴직연금은 따로 간다는 생각을 해야 된다는 거죠.
맞아요.
아예 개념이 다른 거죠.
아,
어, 그러고 보니까 정부가 얼마 전에 그런 기사를 봤거든요.
뭐요?
무늬만 퇴직연금인 거를 좀 손보겠다.
아,
이런 기사도 있었거든요.
어우, 진짜.
그렇죠?
네, 비슷한 결인데요.
네.
퇴직금을 받으시는 분들이 어, 연금으로 받을 수도 있는데 현금, 그 그냥 일시금으로 받는 분들이 한 몇 퍼센트 정도 될 것 같으세요?
그, 저, 저 같은 경우도 일시불로 받았을 것 같아요.
일시불로?
왠지 모르니까.
그러셨죠, 그러셨죠.
예.
실제로 구십육 퍼센트가 일시금으로 받고 있어요. 그러니까 나중에 연금을 그 매달 그 돈이 없을 때 노후에 그 받아야 되는 돈으로 써야 되는데
아.
네.
왜 대부분의 구십육 퍼센트나 되는 많은 사람들이 일시금으로 다 수령한다는 거죠.
어, 아무래도 목돈을 쓰기 위해서 뭐 가게를 차리신다거나
아.
그러니까.
응.
이럴 때, 바, 어, 그러니까 거의 구십육 퍼센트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집 사고 이런 거 할 때. 네. 음.
저 주변에도 퇴직연금 받아가지고 치킨집을
진짜. 맞아요.
어우,
차려서
많죠, 그런 분들.
정석이죠, 정석이야.
정석이잖아. 이렇게 해서
그렇지.
그럼요, 그럼요.
이것도 어차피 연금이랑 똑같아. 따박따박 돈이 들어오니까 그것도 어떻게 치면 목돈으로 하는 연금보험 아닙니까?
어, <laughs> 이렇게 해석이 되나요?
아니에요?
이거 굉-, 근데 굉장히 리스크가 큰 투자죠.
아,
아,
<laughs> 사실,
네.
그랬나요?
네.
예, 아.
잘 안 되면 큰일 나니까요.
네.
아, 맞네.
네.
음, 생각해보면 한꺼번에 받아서 쓰면 안 되는 돈인가 싶기도 하네요.
음. 어.
네, 그렇죠. 그래서 정부도 이제 인출에 대한 그 중도 인출에 대한 요건을 굉장히 까다롭게 하고 있고요. 음. 그다음에 일시금으로 지급하는 방식을 개선하려고 노력은 하고 있습니다. 사실 뭐 어떻게 보면 내 돈인데 내가 마음대로 쓰는 게 뭐 어때?
음.
라고 하실 수도 있지만 어, 퇴직연금만큼은 이제 우리가 국민연금 사실은 강제적으로 적립이 되니까
맞아요.
네.
이제 어떻게 신경을 따로 어떻게 컨트롤을 못 하잖아요.
그렇죠.
마찬가지로 국민연금처럼 좀 반강제적인 성격이 더해지는 게 맞다고 봅니다.
정책적으로는 필요할 것 같아요.
네.
아무래도 국민들의 노후가 좀 튼튼해야 미래 세대에 대한 안정성도 보장을 할 수가 있고 좀 안정적으로 국민의 삶이 유지가 돼야 국가 체제가 유지가 되는 거니까.
맞아요.
네.
맞아요. 반, 네,
배운 사람 티났죠? 어느
그렇죠.
네.
정도는 반강제, 그러니까 반강제,
강, 강제, 강제적으로.
잘한 강제로.
반강제적으로 어느 정도는 규제를 하는 게 맞다라고 생각이 들기는 드는데 음. 이거는 사실 정책적인 문제고요. 저희가 궁금한 건 내 개인적으로 이제 내가 어 이제 퇴직연금
아, 그렇죠.
그렇죠.
그래 필요하다고 치고 퇴직연금을 시작을 하려고 그러는데 뭘 어떻게 해야 되지?
음.
라는 생각이 들 수가 있잖아요.
네.